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센텀KCC스위첸 앞에 와 있습니다. 드디어 사전점검일입니다. 와. <laughs> 자, 사전점검 어제부터 시작했고 저희는 토요일 날 둘째 날에 왔습니다. 센텀KCC스위첸 어, 팔십사 에이 타입과 팔십사 비 타입 우리 구독자님께서 어, 초대해 주셔서 여러분들 같이 세대 내 어떤 구조인가 궁금하실 겁니다. 보러 가시죠. Let's go! 안녕하세요, 할타님.
안녕하세요.
할타님, 센텀 케이씨씨 스위첸이죠.
예. 예.
예. 자, 우리가 케이씨씨 앞에, 센텀 케이씨씨 앞에 와 있는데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가 <laughs> 사전점검 할 때마다 왜 이렇게 땡볕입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서 미치어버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laughs> 더워서 미쳐버릴 것 같은데.
예. 그래도 비 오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야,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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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여기 보이네.
문주가, 지금 보이, 문주 보이는데,
와, 문주 거대하네.
문주가 멋집니다.
예, 아우.
예.
예.
그러면 우리 문주도 받고 본격적으로 이제 한번 팔십사 비 타입부터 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예, 예. 팔십사 비 타입. 예, 먼저 보고.
예.
예, 알겠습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지금 백이 동 최상층에 왔습니다. 자, 여기는 팔십사 비 타입이고요. 이제 세대 방문해서 내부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시죠? 들어가 보시죠. 자, 팔십사 비 타입 지금 세대 방문해 보겠습니다. 요 현관이고요. 요 현관 양쪽으로 이거 신발장이겠죠, 할타님?
신발장이 있는데 지금 처음부터 우리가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조금 먼지가 좀 묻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네.
예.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예. 뭐냐?
시공이 다 돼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자, 공사 마무리는 얼추 다 돼 있다.
다, 다른 데 사전 점검 가면 신발장 문도 없거든요.
예, 예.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욕실도 안 돼 있는 것도 발견했고 그랬죠.
예. 변기도 없고 뭐 그런 데도 많기 때문에 여기는 그래도 시공은 다 돼 있다.
예. 예, 여기는 거의 다 됐다. 아, 근데 청소는 아직 다 된 게 아니라서 조금 화면상에 봤을 때는 약간 지저분할 수도 있다.
예.
그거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
있다. 그거 감안해 주시면 되고, 절대 이게 뭐 지저분하다고 해서 아파트가 안 좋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다.
예, 예, 예. 어. 아, 절대 하자 아니다.
그렇죠. 예.
어, 청소를 안 했을 뿐이다. 라는 거.
예. 예.
자, 야, 현관은 우리가 신발장 많은 거 확인했고, 예, 가보겠습니다.
신발장 마른 거 확인했고, 바로 거실로 가볼까요? 예.
야, 여기가 타워형이라고 하거든요.
이야.
아, 이 뭡니까?
이면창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이 현창, 와, 바람이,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부네, 여기에.
예. 우리가 오랜만에, 오랜만에 또 이면창을 보니까, 우리가 그 연지 푸르지오 이후로, 아, 굉장히 이면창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오. 네네. 아, 뭐, 탁 트여 있네, 여기에.
와, 그리고 여기가 층이 좋다 보니까, 조망도, 예, 멋집니다.
어. 예, 예. 최상층입니다. 조망도.
저기 강도 보이고, 예.
저기가 수영강이죠.
그렇죠, 예.
와, 수영강 보이고, 어우, 밑으로 기차, 기차가 가네, 기차.
강도 보이고, 동해선이죠. 오, 동해선, 예.
와, 기차도 가고.
와, 더블유님 바람 너무 많이 붑니다. 예, 예.
그러네. 야, 좋다. 요 앞에, 예, 산도 살짝 있어가지고, 이 눈도 즐겁고, 강도 보이고, 와, 이 철도, 예, 기차 가는 것도 보였고, 희한하네, 여기.
예, 멋집니다. 예. 그렇죠, 예. 강도 보이고. 그렇죠, 예.
예, 예.
조금 낮은 층에 계신 분들은 또 산이 또 보이니까 또 좋을 것 같네요.
예, 예. 음, 눈이 즐거울 것 같네요.
예.
아유. 자, 이면창이니까 요쪽 면은 또 잠깐 보면, 오, 저기 저 홈플러스인데, 사실 잠깐 요쪽 문을 지금 열어가지고 요 벽이 잠깐 보이는데, 여기 왕자 맨션 여기가, 예, 예, 재건축인가요?
예. 예. 홈플러스 보이죠? 예. 예. 홈플러스 보이고. 재건축 들어가죠. 예, 예, 예.
예, 현대 아파트랑 여기 왕자, 현대랑,
예. 현대아파트랑 왕자랑 이제 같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아, 같이 들어가는 거.
그렇죠. 그리고, 예.
그리고 저 멀리, 저 멀리 원동역이 보이네요.
예.
살짝 보이네.
더블유님, 오랜만에 또 저 멀리 하시는데, <laughs> 제 눈에는 바로 앞에 보입니다.
예. 저 멀리, <laughs> 저 멀리 원동역이 보이네. 아, 우리 아스트로 그때 분양 때 앞두고 우리가 한번 걸어가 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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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생각 외로 가까웠다.
가까웠다. 한 팔 분 정도 그때 걸려, 걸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 팔 분, 예. 어, 그렇죠. 예. 여기는 좀 더 가까운 곳이니까 팔 분 안으로 끊지 않을까 저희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아유, 거실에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 바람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예. 그리고 여기가 조합원 세대거든요.
예, 예. 네네.
조합원 세대라서 요 에어컨이 이제 아마 기본으로 거실이랑 안방이랑 이렇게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어어.
예.
아, 에어컨 삼성 끄네요.
예. 삼성 무풍인 것 같죠. 윈드프리.
어, 윈드프리가 무풍이라는 뜻인가요?
예. 그, 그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바람이 공짜 아닌가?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주방.
예.
예, 주방을 한번 볼까요? 주방.
아, 주방도 특이하게 뭐가 달려 있습니다.
주방이, 오, 디자인, 디자인이 좋다. 뭔가 까만색으로.
예. 예.
예, 예, 이게 뭐죠?
김치냉장고.
어, 김치 냉장고가, 어, 나 이거, 오!
예. 예. 빌트인 김치냉장고가 돼 있죠.
어, 김치 냉장고가 여기 조합원 세대라서 이게, 예, 아마 선물인 것 같은데, 예, 예, 그렇다.
예. 그렇죠. 예. 예.
요렇게 수납 공간이랑, 오, 야, 여기 있고, 오, 색깔, 오, 굉장히 모던한 그런 색깔이고, 여기에 냉장고 들어가는 거죠.
아, 아, 김치냉장고 굉장히 멋집니다. 예. 색깔이 검은색으로 해서 굉장히 좀 세련되게 보이죠. 예. 예.
냉장고 큼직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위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어, 요렇게 이렇게 놓는구나.
예.
예, 요렇게 살살 닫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
우리 <laughs> 저번에 하도 세게 닫는데 어머해가지고 살살 닫고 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주방. 주방 크기가 조금 아쉬운 크기인 것 같은데, 예, 예.
조금 아쉬운 크기인 것 같죠. 예.
어, 그렇고.
예. 그리고 주방도 뭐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금, 좀, 예, 조금 그렇습니다.
네네네. 지금 청소 상태가 약간 좀 미흡한데 별거 아닙니다.
예.
청소하면 되는 거니까.
예. 청소 한번, 한 번만 싹 닦으면 되는 겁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위에, 어, 이렇게 수납 공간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유, 잘 되어 있고, 스위첸 최신형 티비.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딱 보면, 자, 요 옆에는 뭔가요?
세탁실이겠죠.
예, 아이고, 세탁실 이렇게 딱 돼 있네요.
예. 예.
어, 문이 참 무겁게, 이게 묵직하게 돼 있어 가지고 안에서 세탁기 돌려도 이 방음이 잘 될 것 같아요.
묵직하이, 예.
이게 굉장히, 예, 이 차단이 굉장히 잘 돼 있게끔, 맞죠?
아.
아, 이 방음이 좀 잘 될 것 같네요. 예.
예.
<laughs> 세탁실 요렇게 지금 있고, 어, 이거, 어, 여기 수-, 수도꼭지가 두 개네요.
또, 오, 두 개네요 해야죠. <laughs>
<laughs> 두 개, 두 개씩 네, 쌍으로 있습니다.
예. 두 개, 두 개씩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한, 예, 요렇게 있고요.
예. 그리고 제가 그때 핀잔을 줬죠. 모든 아파트들이 다 두 개다.
예, 예. 두 개 다, 어, 이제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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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난, 예.
편한 사다리입니다.
예.
예.
피난할 수 있는 공간, 예.
예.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뭐, 짐을 쌓아두면 안 돼요.
대피 공간. 예. 안 되네.
여기. 항상 우리가 이거 얘기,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아, 근데 여기 항상 느끼는데 대피 공간이 좀 넓어요. 예.
그러니까, 대피 공간이 넓으니까 이 물건을 쌓아두거든요.
네네네. 네네.
쌓아두면 안 된다. 왜냐?
어, 네.
여기 보면, 여기에 이제 그 사-, 사다리가 여기에 있으니까, 그럼 이쪽에 쌓으면 된다.
네. 어, 이거 싸우면 안 되냐.
쌓으면 안 되냐 하는데, 위로 내려오거든요.
예. 아, 요쪽에서는 지그재그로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 물건 쌓아놓으면 위에서 내려오다가, 아, 그런 불상사가 있다.
이쪽으로. 지그재그 내려오기 때문에 못 내려오는 거죠. 예.
여기는 절대로 짐을 놓아서는 안 되는 공간이다.
그렇죠. 예.
여기 벌 받으면 여기 갇히면 어떻습니까?
같이 있는 거 상관없죠.
<laughs> 남편 말 안 들으면 저기 넣으라면서요.
<laughs> 같이 있는 거 어디서 좋아하시네.
어, 여기는 삼성으로 올도배했네. 저, 맞죠?
삼, 삼.
여기 식기세척기 같은데, 어우.
식기세척기도 아마 조합원이라서, 예, 들어간 것 같고, 오븐 이거는 뭐 기, 기본이겠죠.
어, 어. 예, 요 삼성 오븐, 오븐도.
이거는 다 주는 걸로.
오븐은 다 주는 걸로 이야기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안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어, 좀 넓은 편이에요. 안방이.
안방이 이제 팔십사 타입 치고는 이 정도면 넓, 넓다 할 수 있고, 여기도 이제 안방에도 이제 에어컨 한 대, 예, 한 대 있죠.
예. 예, 예. 에어컨, 오, 저렇게 지금 작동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발코니, 예, 발코니에서 보이는, 와, 수영강이 이 발코니에서 또 보이니까 마음에 드네.
예. 그렇죠. 예.
아유, 예.
여기가 안방이 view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예, 예.
명당 자리네, 여기. 그. 이렇게 딱 문 열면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붑니다. 예. 아우, 시원해요. 야, 정말 시원하다, 여기. 자, 그리고 옆에는 실외기실.
실외기실이죠. 예, 예,
아, 실외기실이 요렇게 있습니다. 예, 실외기실. 우리 이 메이크업 룸이라고 하니까 어떤 구독자분께서 파우더 룸인데 왜 메이크업 룸이냐고 지적을 하셨어요.
예. 아, <laughs> 그래요? 예,
그래서 그분 말씀처럼 요 파우더 룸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예, 거울이, 거울이 억수로 심플하게 있는데 요 거울이, 아, 거울 뒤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또 있고요.
예, 예.
예, 밑에 수납 공간들도 이렇게 오, 부드럽게 닫히는 건가? 아, 부드럽게 닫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laughs> 뒤에 드레스룸.
아, 참 디테일하게 보시네요. 드레스룸이죠.
예, 드레스룸이 이렇게.
예.
아, 야, 드레스룸 좋다.
오. 아니, 문이 작아가지고 저는 작, 작을 줄 알았는데, 어, 굉장히, 예, 생각, 생각 외로 드레스룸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 어, 그렇죠. 어, 깊게 들어가 있어요. 예, 깊게 돼 있고. 예, 예.
예.
어우, 드레스룸 잘 빠졌어요.
예. 예.
예, 아우, 마음에 드네.
아, 굉장히 좋아요.
예.
예.
그리고, 어, 뭐야, 이거. 아, 이, 이게 이모티콘 같이 <laughs> 예쁘게 여기 샤워실 이모티콘. 예, 불 끄고 켜고 하는 거고. 아, 여기 세면대 불, 환풍기.
예.
아, 이렇게 다 그림으로 해놨네.
예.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예.
예, 어우, 세면대가 특이하네.
오!
큼직하게 막.
더블디님, 이거 비데가 이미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어, 그러네.
예.
어,
어, 이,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요, 이미.
어, 그러네요.
예.
예.
야.
오, 여기는 믿고, 믿고 해줬네.
이제 센텀 이제 케이씨씨 이제 입주민들의 이제 품격을 믿는 거죠.
예.
설마 떼가겠냐.
<laughs> 설마 이걸 가져가겠냐.
예. 예.
예. 그리고 위에 수납 공간도 요렇게.
예.
야, 잘 돼 있어요. 요 바구니까지 디테일하게.
예.
여기에 드라이어 넣는 거죠. 예.
예.
샤워 부스가 여기 옆에, 예, 샤워 부스 있고.
샤워 부스가 있고, 예.
예.
크기가 딱 적, 적당하게 딱 돼 있는 것 같아요. 안방 화장실에.
그러네요. 예.
예.
아, 그리고 제가 또 타일이 여기 샤워 부스 안 타일이랑 바깥 타일이랑 색깔을 다 구분해 가지고 예쁘게 해놨습니다.
배치.
아우, 디테일이 아주 케이씨씨가 이런 디테일이 좋구나. 아, 무엇보다 요거 디테일 마음에 들었다.
예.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우리가 케이씨씨, 센텀 케이씨씨 이거를 찍는데 아마 양정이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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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양정 케이씨씨 분들도 많이 보실 거예요. <laughs> 예.
아, 맞네.
어.
어, 이게 뭡니까? 이거 팬트리가 여기 있구나. 이야, 방금 드레스룸 보고 또 팬트리를 <laughs> 보니까 여기가 진짜 수납이 엄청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구조가 B타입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타워형, 오, 좋구나.
타워형 이면창에 드레스룸도 크고 팬트리도 크고, 예.
예. 팬트리도 크고, 와, 이거 뭐, 야, 타워형 이러면 살만하겠다.
예. 그러니까 타워형도 요즘 괜찮다.
어, 타워형도?
판상형도 물론 좋지만 타워형도 장점이 많다.
예. 아, 맞네요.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예, 정확한 말씀입니다. 자, 작은 방, 첫 번째 방, 여기 또, 어, 작은 방도 이 정도 크기가 굉장히 좋은데, 창문이, 창문이 빅 사이즈네요.
창문이, 와. 크, 엄청 큽니다, 창문이.
어, 창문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거 요즘 대유행인가?
<laughs> 예. 아.
와, 창문이 진짜 크게.
예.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view를, 예, 감상할 수 있고요.
예. 바로 홈플러스 view네요, 여기는.
야, 홈플러스.
<laughs> 항상 배고프게 만드는, 예.
어, 아, 우리 점심 저기서 해결하잖아요, 또.
예.
아, 저기 가야지.
배고프게 만드는.
예.
그리고 여기 반여 일 다시 이 구역도 슬 골조가 벌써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여기, 아, 아스트로 여기 있네요.
예.
아, 여기서 볼 수 있다. 예, 골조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보니까 곧 여기도 멋진 모습으로, 예, 볼 수 있겠다.
예. 예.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예.
예, 예, 마지막 방.
어, 여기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어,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예, 보이고요.
예.
거울하고 밑에 뭐 걸 수 있게끔.
와, 근데 여기는 걸 수 있게끔 하는 게 굉장히, 와, 저 처음 봅니다.
예, 예.
이거.
오, 예, 예.
그러니까 애들 가방을 걸면 되는 거거든요.
아, 맞네.
예.
어, 예, 예, 예.
학원 가방, 학교 가방 이래 다 걸어 놓으면 되는 거거든요.
아, 애기방 하면 딱 좋겠다.
예. 애방 하면 딱이 좋다.
와가지고. 예, 딱 현관에서 바로 뛰어와가지고 가방 들고 학교 다녀왔습니다!
예.
해놓고 요 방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그렇지요.
문, 문 닫는 거지.
예.
그 부모님하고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여기 바로 문 닫는 거지.
<laughs>
자, 붙박이장, 오, 디자인, 오, 너무.
더블, 더블유님은 좀 슬픈 이야기를 하시네.
왜요?
우리 애가 슬슬 저랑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데. <laughs> 예? 바로 다녀왔습니다 하고 방에 들어가 버리는데, 우리 애가 슬슬.
이제 애가 사춘기 들어가는 거야. 요즘 애들 엄청 빠릅니다.
예. 좀 슬, 슬픈, 어, 붙박이장에 이, 이것도 있습니다.
오, 이 뭐야?
예.
아, 이게 뭐 거리가, 어, 뭔지 모르겠는데, 아우, 요즘 디테일이 너무 살아있다.
예. 예.
예, 아, 여기 붙박이장이 좀 디자인도 하얗게 잘 뺐고 너무 예쁩니다. 자, 방 크기도 이 정도면 충분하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여기 작은 방 그렇게 잘 봤고요. 자, 이제 공용 욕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예, 예.
비데가, 비데가 두 대입니다, 두 대.
오.
근데 일반 분양도 두 대라 하거든요.
예. 어이구, 해자네.
이야. 그러니까 이게, 케이씨씨가 이게 욕구를 분출하는 거.
아니, 케이씨씨가 해제하네. 예. <laughs> 오.
<laughs> 이거는 엄청 관대하네요. 예.
와, 이거 청소 안 해줘도 고맙노. <laughs>
그러니까 청소만 조금 안 돼 있다 뿐이지.
오, 비데 두 개 줬으면 전 제가 청소하겠습니다.
예. 모든 게 다 돼 있어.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와, 이거 아메리칸 스탠다드 사용했고요.
예. 예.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예.
예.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일도 너무 여기 색깔 요거 색깔 다르게 했고요.
좋고. 그리고 거울도 큽니다.
야, 거울이, 아, 요즘 이 트렌드인가 보다.
어마어마해요. 예.
욕실에서 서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예, 거울이 끝까지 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끝까지 다 거울이에요.
예, 비데 두 대 줬다는 건 정말 혜자네.
예. 비데 두, 두 대 줬다는 건 해제하고 사전점검에 미리 설치해놨다는 것도.
예. 와, 이 진짜 입주민들을 믿고, 예, 아우, 예, 예.
<laughs> 예. 예. 자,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조금 지저분하면 어떻습니까? 시공이 다 돼 있는데.
그거 청소해 줄 건데 뭐 어차피.
그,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 이런 거는 너무 감사한 일이네요.
예, 예, 예.
자, 오늘 팔십사 비 타입 타워형 이면창, 그리고 내부 공간들, 수납 공간들 많은 거 보니까 아우, 저 마음에 너무 드는데요.
예.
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도.
예, 예.
예.
아우, 너무 좋습니다. 자, 잘 봤고요.
예. 예.
우리는 그러면 어, 조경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예, 그거 또 촬영하러 가야 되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또 다음 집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센텀 KCC 지금 정문 쪽에 있는데, 여기가 지금 아직 아파트 여기 뒤에 보이죠? 아파트 뒤에 요 보이는 요것에서부터 초등학교 거리를 한번 재어볼까 합니다. 자, 같이 초등학교 어느 정도 걸리는지 보러 가시죠. 할타님, 지금 초등학교 재러 가자고 하셨잖아요.
예. 시작, 일단 시작.
뭐 <laughs> 벌써 눌렸노?
예.
자, 초등학교가 저 앞에 저거네.
예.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저 앞에 저거 맞죠? 그, 아, 저, 저 크게 적어놨네.
예. 예.
예.
무정초등학교.
무정초등학교.
예.
우리 전에도 한번 간 적이 있는데, 뭐 초등학교는 눈으로 바로 보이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거기, 여기 그냥 길 따라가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예. 길 따라가면 되는데, 아직 여기가 이제 기반 시설이 아직 정비가 안 돼 있거든요.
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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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도블록도 깔고, 안전펜스도 하고, 아마 그렇게 좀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정비가.
아, 저번에는 우리가 저 건너편에서, 예, 가가지고 저 안전 펜스가 있는 것도 확인했고, 예, 아유, 좋네.
예. 예. 저 지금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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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 뭐 가깝습니다.
예.
초등학교. 예.
초등학교가 뭐 지척에 있어 가지고 요거는 뭐 소품화까지는 아니지만 너무 가까이 있다.
예. 예.
아, 네.
그리고 초등학교 가는 길도 쭉 평지예요, 보면은.
예. 그러네.
예.
어, 그러네. 그 생각 못 했네.
예.
예, 그냥 쭉 걸어가면 되잖아요.
쭉 걸어가면 됩니다.
야, 예.
예. 평지인데 초등학교가 다 오면 그때 이제 경사가 있죠.
예. 아, 그 바로 앞에, 예, 경사가 조금 있었죠.
<laughs> 예.
아유, 가는 길도 지금 시원합니다. 여기 그림자가 잘 져가지고, 아유, 더워 죽겠는데 <laughs> 이렇게 시원한 길 가니까 너무 좋네.
예. 그러니까 초등학교 가는 길을 우리가 시간 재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초등학교 가는 길이 안전하냐 위험하냐 그런 걸 잘 봐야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보면 골목이 없, 없잖아요. 골목이.
그러네.
골목이 없고 차도 안 다니고 그러니까 안전하다.
예. 어, 어.
예, 그런 거를 살피는 겁니다.
그, 자, 초등학교. 저 여기죠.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여기인데 건너지요.
예. 어, 건너야겠다.
예, 예, 다 왔습니다.
어이구, 다 왔네. 예. 여기가, 자, 입구. 할타님 몇, 몇 분입니까?
삼 분,
오우, 가깝다.
삼 분 사십 초.
예, 아우, 여기 무정초등학교.
예. 걸음걸음으로, 예.
예, 삼 분 사십 초 정도.
예.
예. 저희가 문주에서부터 가봐야죠.
한번 또 시간 한번 재볼까요?
홈플러스, 예, 쇼핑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예. 자, 시작.
예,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오 분인데, 오 분인데, 요 건너면 바로 홈플러스가 보이거든요.
어, 오 분, 오 분 됐습니다. 예. 네네.
예.
어, 야, 진짜 여름인가 보다. 지금 매미 소리가 어마어마하네요.
매미 소리가 우리 요 마이크에 녹음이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우, 매미 시끄러워 죽겠어요.
예.
하지만 이래야지 여름이죠. 한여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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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 다 왔습니다.
예.
거의 다 왔고, 팔 분 삼십 초.
예. 어, 팔 분 삼십 초.
예.
예, 홈플러스까지 우리가 신호까지 지켜가지고, 예, 돌아와가지고 팔 분 삼십 초 도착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우, 가깝네요. 이 정도면.
아까 그 임협회 그 부회장님이십니까?
예, 예.
그분이 얘기하기에 딱딱딱 다 맞네요.
아, 한번 갔다 오셨나 보다.
<laughs>
<laughs> 예.
뭐 한 팔 분 걸린다 하시던데, 그분이 또 네이버 표준이네.
자, 어, 예, 예. 어, 자, 여기 왔습니다.
예. 다 왔습니다. 예.